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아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여호수아 십육 장 말씀입니다. 가끔 신문이나 뉴스를 보면은요, 흉악한 사건을 보도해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사건을 접할 때마다 씁쓸한 마음을 갖고 그 사건을 바라보게 되는데, 곰곰이 생각해 봐요. 처음부터 그 사건을 저지른 사람들은 어, 어렸을 때부터 처음부터 그렇게 난폭하고 흉악한 성품과 성향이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한 모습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주 작은 잘못이 점점점 커져서 난폭함이 더 심해져서 어, 이제 죄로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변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에서 죄가 들어올 수 있는 작은 틈을 만들지 않아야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작은 틈을 통하여서 사단 마귀는 자꾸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우리의 마음을 격동시키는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일까요? 부모님들도 아이들을 양육하고 가르칠 때, 어, 초반에 아이들을 훈육하는 과정에서 잘못한 부분을 바로잡기 위해 좀 엄하게 다스릴 때가 있습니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성경을 보면은요, 어, 여러 공동체가 등장하지만 특별히 구약과 신약에 어, 신앙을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공동체가 등장합니다. 구약에는 이스라엘 출애굽 공동체이고요. 신약에는 초대교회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이 두 공동체를 다 사랑하셨는데, 어, 하나님은 구약의 이 출애굽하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 땅을 건설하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고 하나님이 왕 되셔서 좀 이 땅에는 없는 좀 독특한 나라, 올바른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광야에서 훈련시키시면서, 어, 그 공동체를 통하여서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어, 굉장히 애쓰고, 어, 그들에게 말씀도 허락하시면서 옳은 것과 그른 것을 가르쳐 나가셨죠. 드디어 오랜 시간 동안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 여리고도 또한 아이성도 점령하는 과정 가운데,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상황들 많이 경험하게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세요? 어, 첫 번째가 바로 전쟁의 승리였어요. 어, 눈에도, 눈으로 봐도 어마어마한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 막 성을 타고 올라가거나 큰 무기를 쓰지 않고도 하나님의 말씀과 방법으로 그 큰 성을 함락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그런 상황들을 경험하게 돼요. 은혜였죠. 하지만 두 번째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번 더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 작은 죄가 얼마나 큰 패배를 가져오는지 그 아이성 전투에서 경험하게 되죠. 여리고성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작은 성이지만 아이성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패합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첫 번째 여리고성에서 전투할 때 전리품을 아무것도 남기지 말라 하셨습니다. 근데 그 여리고에서, 어, 여리고에서 승리한 이후 아간이라는 그런 한 영혼이 어, 자신이 전리품을 숨겨 가지고 자신의 이렇게 공간에 감춰 놓았다, 자신의 장막에 숨겨 놓았던 그런 일이 발생해요. 그 일을 묵과하고 아이성의 전투에 참여하는데 그, 이, 그 일을 통하여서 죄악이 들어오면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죠. 패배 원인을 찾자 아간의 그 전리품 숨겨놓음이 드러났고, 아간은 자신이 잘못했음을 시인하고 그 전리품을 자신의 장막 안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아간의 범죄를 엄하게 다스리세요. 그를 잡아다가 돌로 쳐서 죽이고 돌무더기로 쌓아놓으라고 본보, 어, 본보기를 삼으시는 모습이 좀 나오죠. 초대교회도 좀 이런 비슷한 모습이 나옵니다. 어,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딱 추구해 가는데 초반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이 발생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신의 밭을 팔아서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그 헌금하는 과정에서 얼마를 본인이 이렇게 숨겨놓고 헌금을 하는데 전부를 헌금했다고 속이는 일이 발생해요. 처음부터 그냥 어, 얼마를 빼고 이렇게 헌금합니다라고 말했으면은 거짓말하지 않을 텐데 속이는 일, 베드로를 속이고 성령을 속이고 사람들을 속이는 일이 발생해요. 그 속임을 통하여서 아나니아 삽비라가 거기서 다 죽어, 죽게 되는 일이 발생하죠. 어, 이 두 사건 보면서 굳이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왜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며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 두 사건 모두 다 하나님은 무섭게 처리하십니다. 자비의 모습은 없는 것 같고 사랑, 어, 사랑의 모습은 없는 것 같아요. 아주 강하게 반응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순결함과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 어, 위하여서 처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향하여서 교회의 첫 모습에 아주 음, 죄의 용납을 하지 않기 위해서 강한 모습으로 반응하고 계셨던 것이죠. 작은 틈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애쓰셨던 것이에요. 작은 틈이 발생하는 순간 공동체는 금방 부패하고 금방 무너지기 때문에 그 작은 틈을 막아서 죄가 유입되는 것을 하나님 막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좀 세게 반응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우리가 보고 있는 여호수아를 보면서 이 아간의 범죄만 이렇게 작은 틈만 발생했을까요? 차라리 아간의 그 범죄로 발생한 작은 틈, 그것 하나로만 여호수아가 딱 이렇게 여호수아서가 기록되어 있으면 감사하겠지만 그 이후에 작은 틈이 또 생깁니다. 어떤 건지 아세요? 여호수아 구 장에 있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있는 기브온 사람들과 화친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그 사건을 통하여서 아주 또, 작은, 또 다른 작은 틈을 만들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가나안 거민들을 쫓아낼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화친을 맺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 그런 명령을 내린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승승장구하면서 가나안 땅에 자신들의 위용을 좀 떨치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이제 걱정하는 과정 가운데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와서 화친을 맺어요. 그런데 어, 그냥 어, 와서 화친을 맺으면 어, 안 맺어, 안 맺어줄까봐 멀리서 고생하면서 왔다고 아주 자신들의 옷과 신발이 다 해지고 누더기처럼 변하고 구멍난 것을 다 드러내죠. 일부러 변장한 것이죠. 또한 떡도 화친을 위하여 갖고 온 떡도 곰팡이가 나서 아주 먹을 수 없을 만큼, 그만큼 철저히 준비한 거예요. 나 멀리서 왔다. 당신들과 화친을 맺기 위해서 멀리서 영혼이라. 근데 그 과정 가운데 여호수아가 한 가지 실수를 해요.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그냥 대뜸 기브온 사람들과 화친을 맺죠. 삼 일 후에 여호수아는 자신이 화친을 맺은 그 멀리서 온 사람들이 멀리 있지 않고 자신 바로 옆에 있던 기브온 히브리, 어, 히위 족속인지 알고 어, 속은 마음에 분을 내지만 결국 그 화친 맺음을 물을 수가 없어서 그냥 품고 있는 모습이 나오죠. 그 이후에 이 기브온 사람들은 어, 이렇게 함께 가나안 안에, 가나안 안에서 이스라엘과 살면서 허드렛 일, 나무를 패거나 물을 깃는 일을 도와주며 살아가는 모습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호수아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벌어진 이 기브온의 화친 일이 정말로 작은 틈, 작은 실수 같지만 이 작은 실수와 작은 틈이 나중에 큰 일을 만들게 돼요. 무엇이냐? 명분을 제공해요. 명분이요. 어떤 명분이요? 어, 이제 가나안 땅을 어느 정도 정복하고 이제 가나안 땅에 있는 것들을 지파별로 분배할 상황에 놓여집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데 다 정복된 땅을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도 포함해서 다 이렇게 분배를 하죠. 지파별로.
근데 많은 사람들이 지파별로 이렇게 분배하던 땅 가운데 쫓아내야 될 민족들, 소수 민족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내보내야 되는데 내보내는 일이 없어요. 그냥 같이 살게 돼요. 그 이유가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여호수아 구 장에서 여호수아가 기브온과 화친 맺은 그 모습이 명분이 된 거예요. 아니, 여호수아도 전에 이렇게 화친 맺고 쫓아내지 않았는데 왜 굳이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돼? 라고 하는 마음을 먹게 된 것이죠. 그 일이 점점점 지파별로 퍼지는 과정 가운데 어제 보았던 유다 지파도 예루살렘에 있는 여부스 민족을 쫓아내지 못했고, 십육 장도 이제 요셉 자손들, 즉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땅 분배가 나오는데 여기서도 어, 쫓아내지 못하는 모습이 나와요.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십 절 말씀 보면은요, 어, 쫓아낼 수 있는 힘이 없어서 그들과 함께 산 것이 아니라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고 못 박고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귀찮기도 하고 오히려 이들을 잘 이용하면 내 삶이 편하겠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는 자신들의 분배하던 땅 안에 있는 영혼들을 쫓아내지 않아, 않은 모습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십 년 광야 생활하면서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땅을 분배받은 이후에 농사를 지어야 해요. 농사 짓는 것도 배워야 하고, 또한 언제 씨를 뿌릴지, 언제 파종하고 언제 김매할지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야 하는데 명분을 한, 갖고 있는 것이죠. 우리 농사 잘 못 지으니까 이 사람들을 통해서 농사 짓는 걸 좀 배워보지, 우리 일을 좀 돕는 종으로 쓰면 좋겠다라고 자꾸 이렇게 명분을 만들고, 또한 앞서, 앞선 이야기처럼 여호수아도 이렇게 기브온과 화친을 맺지 않았나라고 자꾸 자신의 삶을 이러한 모습을, 쫓아내지 않은 모습을 합리화시키는 모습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가나안에 있던 족속들이 자신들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어, 허드렛일을 통하여서 노동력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스라엘 땅 안에서, 아니, 가나안 땅에서 같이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오히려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 민족, 어, 민족들을 제압하고 못 살게 구는 모습이 좀 나와요. 사사기 보면은 그런 역사가 등장하잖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쫓아내지 못한 그런 작은 소수민족이 더 힘을 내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고 이스라엘을 못 살게 굴고 괴롭히는 모습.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그 작은 틈새로 발생한 그런 게으름과 나태함과 안일함이 결국 자신들에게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어서 힘든 상황을 맞이하는 이스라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뿐인가요? 단순히 어, 노동력만 제공하기 위해서 그들을 쓴 것이 아니라 나중 보면은 그 가나안에 살던 족속들, 원래 있던 이 원주민들이 했던 삶의 모습을 많이 답습하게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비가 안 오면 자신들이 섬겼던 바알에게 또한 아세라에게 어, 이렇게 신앙을 통하여서 어떻게 비를 내리, 내리게 하는지를 배웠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아니라 자꾸 우상의 절을 하고 우상의 마음을 쏟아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의 삶을 배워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신앙이 점점점 변질되고 옅어지고 신앙의 마음을 잃어버리는 일까지 발생합니다. 이 모든 순간이 다 어디서 발생하는지 아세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생긴 작은 틈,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히 지키지 못했던 아간의 마음, 그 작은 틈, 또한 기도하지 않고 기, 어, 기브온 사람과 화친을 맺은 여호수아의 그 작은 실수, 그것들이 쌓여서 점점점 명분을 만들어 합리화시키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안일한 모습의 신앙을 갖게 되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작은 틈이 그만큼 무서워요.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허락된 이 하루가 작은 틈을 만들지 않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시간입니다. 이 귀한 시간, 우리가 게으르고 나태하고 아니라 해서 작은 틈을 만들고 그 틈을 통하여서 죄가 들어오는 순간 우리도 순식간에 하나님을 등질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버릴 수 있고 하나님과 멀리 내 마음에 맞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으로 주님과 등지는 그런 삶으로 점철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허락된 시간 가운데 여러분의 틈이 있다면 그 틈을 말씀으로, 믿음으로, 은혜로 메꾸시죠. 하나님 메꿔 달라고 기도하시죠. 그래서 내 삶에는 온전히 주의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가 흘러가, 그 은혜가 다른 곳으로 새지 않고 또한 그 틈을 통하여서 죄가 들어오지 않고 아버지 앞에 받은 은혜, 놀라운 역사함이 삶에 풍성해지도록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삶에 틈이 있으십니까? 틈이 없길 소망하고, 틈이 있다면 기도하면서 틈을 메워, 말씀으로 메워서 건강한 오늘 하루를 잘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방심하고 안일하고 나태한 모습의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영혼들에게 허락하소서. 이것쯤이야 하는 안일함 때문에 점점점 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성경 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언제나 예민하고 민감하게 죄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게 허락하시고, 또한 하나님 허락된 하루, 어, 하루 시간 가운데 우리가 게으르지 않도록 영적으로 민감하여서 주의 말씀을 잘 실현할 수 있는, 그래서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